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나라의 주권자는 국민이고 정치는 국민의 뜻을 존중해야 합니다. 방송 3법 그리고 노조법 개정은 우리 국민들 압도적 다수가 동의하는 법안입니다. 국회는 국민의 뜻을 상시적으로 대변하는 헌법기관입니다. 그런데 행정부 수반이 다반사로 국민의 뜻을 그리고 국회의 결정을 뒤집고 있습니다. 이건 옳지 않습니다. 권한도 국민의 뜻에 맞게 헌법 정신을 존중해서 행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방송 장악을 위해서 정권의 무능함과 독주를 감추기 위해서 국회가 의결한 방송 3법을 이렇게 함부로 내팽개쳐서야 되겠습니까? 노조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동관 사퇴라고 하는 꼼수를 썼습니다. 국정은 국민의 삶과 이 나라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방송 장악을 위해서 그리고 이동관의 아바타를 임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국회를 무시하고 사퇴시키는 꼼수로 국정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대통령 그리고 정부는 이동관 탄핵을 막기 위해서 법사위에 계류된 무수한 법안들을 심사조차 하지 않고 미뤄두고 있습니다. 국가 권력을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정권 보위를 위해서 남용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이 늘 옳다 이렇게 말씀하시던 대통령은 대체 어디에 계신 겁니까?
국민을 존중한다는 것은 말뿐인 것입니까? 진심으로 국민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지금은 힘이 있어서 침묵할 수 있지만 역사와 국민은 결코 이 사태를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헌정 질서를 훼손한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이 정권의 오만과 독주를 저지하고 국민이 진정으로 나라의 주인으로 존중받는 민주적인 사회를 꼭 만들겠다는 각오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